안녕하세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영상으로 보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분명히 요즘 힘든 시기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 뭐 꽃샘추위 날씨도 그런 것 같은데요. 늦가기 또 추위가 또 다시 찾아오는 때인 것 같은데요. 부디 이 시간이 우리들 가운데 시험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으셨는데 어떠셨나요? 노래 나오지 않으셨어요? 읽으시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제가 주일학교 다닐 때는요, 손가락 율동도 있었어요. 이렇게 했는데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네, 저만 하는 것 아니죠? 다 아시죠? <laughs> 괜히 했다 싶은데 <laughs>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자다가 일어나도 암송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익숙한 말씀이시죠? 근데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어떤 이유에서 그리고 또는 어떤 상황과 배경에서 말씀하셨는지도 알고 있으신가요? 오늘 설교는 여기에 집중을 두고 한번 나눠보고자 하려고 해요. 먼저 예수님은요, 이 말씀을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과 대화 중에 하셨어요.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죠. 찾아왔는데 여기서 그 니고데모가 누군지 좀 확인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로 말할 것 같으면 이름부터 니고데모, 그리스어 헬라어로 하면 정복자라는 뜻을 갖게 돼요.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사람에 대해서 연구하여 이르기를 왕족 출신인데 그냥 왕족이 아니라 전쟁 영웅의 가문의 출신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가문적인 백그라운드의 영향이었을까요? 이 사람은 유대 사회의 지도자 역할, 리더 역할을 하게 돼요. 3장 1절에도 나오죠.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당시 유대 지역은 누구의 식민지였냐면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근데 로마는 어떤 통치 정책을 펼쳤냐면 지방자치 기구를 두고 각각의 지역을 관할하도록 했어요. 근데 유대 지역의 지방자치 기구 이름이 산헤드린 공회였던 거예요. 이 공회는요, 입법, 사법, 행정 이것을 다 갖고 있었어요. 막강한 권력을 가진 정치 기구였죠. 근데 이 기구가 어떻게 구성되었냐면 71명의 회원들로 구성되었습니다. 71명의 의원과 1명의 의장, 제사장이 그 역할을 했는데 71명으로 구성되어 있었단 말이죠. 근데 그 71명 중에 한 명이 니고데모였던 거예요. 막강한 권력자였던 거죠. 전쟁 영웅, 왕족 출신의 정권 실세 니고데모. 뿐만 아니에요. 또 있는데요. 성경이 그를 소개하는 말 바리새인도 있습니다. 3장 1절에 나와 있죠. 그는 바리새인이었는데요. 우리는 바리새인 그러면 예수님께 욕을 먹었던 분으로서 터부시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당시에는요, 바리새인들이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선망받았고 존중받았던, 존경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바리새파가 등장하게 된 이후부터가 굉장히 좀 순수했어요. 언제였냐면요, 이스라엘이 아수르 그리고 바벨론으로부터 이렇게 차례차례 멸망당했죠. 그리고 나서 바벨론으로부터 멸망당하고 난 후 70년 이후에 포로 귀환해서 돌아왔잖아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어떤 운동이 있었나요? 영적인 각성 운동이 있었죠. 우리가 다시는 이렇게 멸망받을 짓을 하지 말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께 더 이상 심판받지 말자라고 하는 영적 각성 운동이 에스라, 느헤미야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이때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 그 파가 바리새인이었던 거예요. 얼마나 순수해요. 그래서 실제로 저들은요, 율법을 철두철미하게 연구하고 가르치고 실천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율법을 613개로 나눠서 거기에 세부 자원까지 다 갖춰놓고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려고 했고요. 자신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가르치는 역할, 선생으로서의 역할도 했어요. 일례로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왕족 중에서 한 왕비가 비도덕적인 행태로 혼인을 하려고 하자 이것을 잘못된 것이라고 바리새파 사람들이 용감하게 비난을 합니다. 정치 세력과 결탁하지 않고요, 종교적인 신념에 따라서 옳은 말, 바른 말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대가는 어마어마했어요. 그 일로 바리새인들이 약 800명 정도가 학살을 당합니다. 십자가에 처형당하는 일이 일어나요. 이런 학살을 당하는 공포 속에서도 자신의 신념들을 굽히지 않고 꿋꿋하게 그것을 지키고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바리새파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러니 어떻게 유대인들이, 사람들이 저들을 존중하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니고데모는요, 그 무리의 사람들이었다고요. 어떤가요? 집안 배경도 짱짱했고 정치 권력도 실세자였으며 그 중에서 유대사회에서 가장 중요했던 종교적 위상도 높아서 존경을 한 몸에 받았던 뭐 하나 부족한 것이 없어 보이는 이 사람, 니고데모. 그런데요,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사람이 뭐가 부족했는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요한복음 3장 2절 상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이 구절에서요, 요한복음은 우리들에게 한 가지 힌트를 주고 있어요. 이 사람, 완벽해 보이는 이 사람이지만 뭔가 부족한 것이 있었다라고 말이죠. 그에게는요, 예수님을 향한, 그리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볼 수 있을 만한 영적인 안목이 부족했던 사람입니다. 몇 가지 증거가 있어요. 좀 전에 읽었듯이 먼저는 그가 밤에 찾아왔다는 거예요. 밤. 이 밤은요, 문해적 상징이 되는 밤입니다. 요한복음이 잘 쓰는 기법 중에 하나예요. 그가 밤에 찾아오지 않았는데 밤에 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가 진짜 밤에 찾아왔는데 굳이 밤에 찾아왔다고 밤이라는 것을 쓰고 있어요. 왜요? 이 요소를 문학적 기법으로 사용하면서 그가 영적인 무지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암시하기 위해서요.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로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0절이에요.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는 완벽한 배경, 출신, 조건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는 아직 무지한 사람이었어요. 모든 것을 갖추고 한 가지 부족했는데 우리는 알죠? 그 부족한 한 가지가 그 사람의 모든 것을 결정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이죠. 뿐만 아니에요. 더욱 확실한 증거, 그가 영적인 무지 상태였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문맥상 중요한 근거가 있는데요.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 나와서 했던 고백이 무엇이냐면 3장 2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믿음의 고백의 근거가 뭐였어요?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 표적이라고 하는 기적의 근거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이 말은요, 문맥상 보면, 요한복음 문맥상 보면 긍정적인 말이 아니라 부정적인 말이에요. 보세요. 3장이 시작되는 바로 전에 무슨 말이 있는지 보세요. 요한복음 2장 23절인데요. 거기서부터 말씀이에요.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니고데모와 같은 믿음이죠. 표적을 보고 믿었으나, 그런데 보세요.
뒤에 요한복음 2장 24절부터 말씀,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보고 믿고 따랐던 사람들에게 자신의 몸을 맡기지 않으셨대요. 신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요? 그들의 믿음은 신뢰할 만한 것이 아니라 그러지 않을 가벼운 변덕스러운 것이었기 때문이죠. 뭐에 근거한 믿음이? 예수님의 기적, 표적을 보고 경험하고 따른 그 믿음이 말이죠. 니고데모가 그렇다고 뉘앙스를 풍기며 요한복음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요, 예수님을 믿긴 믿었어요. 근데 약간 믿었어요. 아직 어둠에서 완전히 빠져나오지 못한 채 불완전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 나왔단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짚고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렵지 않은 질문을 해볼게요. 대답해 보세요. 우리의 믿음은요, 신비적인 경험과 체험으로 시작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시 말할게요. 신비적인 경험과 체험을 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시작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요한복음의 이 사람들처럼 말이죠. 다시 한 번 더 질문해 볼게요. 그런데 그런 신비한 경험과 체험이 우리를 온전한 믿음으로 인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 신비한 일들을 경험하고 체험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온전한 믿음을 보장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주시긴 해요. 신비한 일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세요. 영적인 체험도 주세요. 근데 그것은 왜 주시는 거예요? 완고하게 세워져 있는 우리의 마음의 벽을 허무시기 위해서 충격요법으로 주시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초신자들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잘 들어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초신자들의 기도에는 잘 응답하신다고 말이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초신자들을 편애하실까요? 아니요. 편애하시는 게 아니라 배려하시는 겁니다. 그들의 의심의 구름을 걷어내 주시기 위해서, 불신의 장벽을 허물어 주시기 위해서 이런저런 신비한 체험도 신기한 경험도 응답도 주시는 거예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홍해를 가르는 일도 주시고 불기둥, 구름기둥도 주시고 만나도 주시고 반석에서 솟아나는 물도 주시고 했던 거란 말이죠. 막 부름받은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에게도 의심의 구름을 걷어주시고 불신의 장벽을 허무시기 위해서 수많은 기적들을 눈으로 목격할 수 있도록 배려하신 거죠. 기적과 같은 신비한 체험은 그런 목적인 거예요. 그래요. 우리가요, 신비한 경험, 영적인 체험은 터부시할 건 아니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 경험들을 자랑할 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왜 그런가요? 그런 신기한 체험들, 경험들을 한다는 건 무슨 의미인 거예요? 다시 이야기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체험을 주시는 것은 왜 그런 걸까요? 아직 우리에게 걷어낼 의심의 구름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불신에 허물어야 되는 불신의 장벽이 남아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건 자랑할 거리는 아닌 거죠. 믿음이 아직 약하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거니까. 성숙한 사람들에게는 그런 것들이 필요 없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거 주지 않으세요. 신비한 경험과 체험은 그런 겁니다. 신앙 초입에서 우리의 완고한 완악한 마음을 깨 부셔주는 역할을 할 뿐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진보하게 하거나 진전하게 하거나 성숙해 하거나 성장케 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우리의 믿음을 자라가게 하는 걸까요? 온전하게 하는 걸까요? 오늘 말씀과 연결된 본문이 있는데요. 베드로전서 말씀이에요. 1장 23절입니다. 앞에 한번 보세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니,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거듭난 것은, 거듭난 것, 그 요한복음 그 니고데모에게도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네가 거듭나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거듭난다라는 표현이 성경에 딱 두 군데 쓰여졌습니다. 오늘 본문이 되는 니고데모 여기 본문에 한 번 쓰였고요, 여기 두 번 쓰였고요, 베드로전서에 또 두 번 쓰여졌는데, 이렇게 두 부분만 쓰여졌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갖고 와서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 뭐로 말미암았는지 정확하게 명토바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뭐로 가능하대요? 거듭나는 것은 기적의 신비한 체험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서다. 믿음의 성숙은, 믿음의 진보는, 믿음의 전진은, 온전한 믿음은 뭐로 인해서다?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맥락을 같이 하는 유명한 말씀도 있죠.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어디서 나며? 들음에서 나며. 어떤 들음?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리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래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하는 유일한 겁니다. 진정한 온전한 믿음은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한 개인의 영적 부흥도 그렇고요, 공동체의 영적인 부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요, 초대 교회의 부흥을 두고 공동체의 부흥을 두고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어요. 사도행전 12장 24절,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교회의 부흥을 두고, 영적인 부흥을 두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뿐만 아니에요. 그 에베소에서 3년 반 동안 가르친 사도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면서 고별 설교를 하는데 이렇게 고백한 장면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20장 32절인데요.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떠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교회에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으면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사도 바울은요, 에베소 교회를 떠나면서 기적이 넘치기를, 체험이 넘치기를, 신비한 일들이 넘치기를, 영적인 그런 경험들이 넘치기를 구하지 않았단 말이죠. 오직 하나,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고 그 말씀에 붙들림 받은 교회가 되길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요? 그 말씀만이 우리를, 교회를, 공동체를 부흥케 하고 성장케 하고 온전케 하기 때문에 말이죠. 여러분, 믿음의 진보와 진전, 성숙과 성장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기도하면서 뭔가 새로운 덧붙이는 신비한 경험, 기도 응답, 이것을 구할 게 아니라 그냥 우리에게 이미 들려준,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피고 읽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 동산교회가 말씀이 흥왕하는 복이 있길 축복합니다. 말씀 읽는 운동, 말씀을 묵상하는 운동, 말씀을 즐거워하고 말씀을 따라 사는 운동, 이것이 우리의 개인적, 공동체적 부흥의 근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광고도 나왔고 오늘 기도하신 권사님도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고자 합니다. 아시죠? 광고가 수차례 나갔고 유인물로도 나갔고 뭐 그렇습니다. 이번 주면 여기 현수막도 <laughs> 걸릴 겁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 저에게 여러 성도님들이 질문하셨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궁금해 할 만하죠. 왜냐하면 알려드리지 않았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근데 어떻게 할까요? 공동체 성경 읽기, 이 말에 다 담겨 있어요. 공동체 우리 모두가요, 그냥 함께 성경을 직접 보고 듣고 읽을 겁니다. 그냥 보고 듣고 있는 거예요. 별거 다른 거 없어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이 기간을 지나면서 우리 교회 수준을 좀 알았습니다. 저에게 공동체 성경 읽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물으시는 분은 있어도 왜 하는 거예요? 라고 물으신 분은 없었어요. 왜 성경 읽는 거예요? 라고 물으시는 법은 없었어요. 성경 읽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다라는 사실이겠죠. 잘 알고 계시나요? 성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시나요? 그 중요성 깨닫고 계십니까? 그러면 아는 대로 깨닫는 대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들으며 우리 공동체가 회복되고 더욱 든든히 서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니고데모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은요, 이거였던 거예요. 모든 것을 결정하는 그 한 가지 부족한 것, 이것이었다고요. 그런데요, 여기서 질문. 그러면 니고데모는 성경을 안 읽었던 걸까요? 아니죠. 바리새인이 누구라고 했어요? 성경을 철두철미하게 지키고 전파했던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그는 성경을 읽었습니다. 누구보다 더 많이 읽었을 겁니다. 그럼 문제는 뭘까요? 단 한 가지겠죠. 읽었어도 잘못 읽었겠죠. 읽어도 잘 읽어야 되는데 잘못 읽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혼났다고 했잖아요. 3장 10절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영적인 비밀들을 이야기하시는데 니고데모는 성경을 읽으면서, 이전까지 구약 성경인데 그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그 영적인 비밀들을 알지 못했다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읽었어도 잘못 읽었단 말이죠. 그러면 도대체 성경을 그는 어떻게 읽었을까요? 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심판받지 않기 위한 생활, 삶의 규범으로만 보았지 하나님의 뜻을, 마음을 헤아리며 인격적인 그분을 만날 용으로 읽지 않았습니다.
즉 그는요, 혼나지 않기 위해서 두려움과 불안함 가운데 심판받지 않기 위해서 전에 본인들의 조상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멸망받지 않기 위함으로써 그 두려움과 불안함 가운데서 성경을 읽었지, 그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뜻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것인지 그것을 헤아리며 인격적인 그분을 만날 것으로 읽지 않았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니고데모에게 있는 그 오해의 렌즈를 교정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읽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노래로도 잘 암송하고 있는 그 말씀을 주셨단 말이에요. 뭐라고 하셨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모아사, 사랑하사, 미워하사가 아니에요. 미워해서 네가 조금만 잘못하면 홍구멍을 내기 위해서 대기하고 계신, 노려보고 계신 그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너희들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주시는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17절 뭐라고 하고 있어요? 정확히 꼭 짚고 계시죠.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뭐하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해하지 말아라. 심판하는 하나님이 아니다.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성경을 읽더라도 제대로 읽어야 합니다. 니고데모는 성경을 혼나지 않으려고 읽었어요. 하나님을 오해했거든요. 그저 심판하시려고 대기하시는 하나님으로 말이죠. 그래서 성경을 헌법으로 보았어요. 생활 규범집으로 보았고 규정집으로 보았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읽는 게 아니에요. 성경을 통해 우리가 뭘 하고 뭘 안 하고 이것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그것을 헤아리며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세요. 시편 1편이 뭐라고 했는지. 시편 1편 1절 2절, 복 있는 사람은 시작하죠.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뭐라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한다. 보세요. 헌법책을 늘 날마다 즐거워하면서 막 기뻐하면서 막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사람이 있나요? 법조인들도 그렇게 못해요. 그 규정집을 뭐 예를 들어 보험 약관을 즐거워하면서 막 읽는 사람 있어요? 기뻐하면서 읽는 사람 있어요? 그런 사람 없어요. 규정집은, 헌법집은 그렇게 읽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읽으라는 거예요. 왜요? 성경은 규정집이 아니고 헌법책이 아니고 뭐이기 때문에? 인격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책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만나는 가운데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 만남으로 날마다 상고하며 묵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읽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아니 니고데모는 이게 문제였어요. 성경을 읽었지만 잘못 읽었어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고요. 그저 심판받지 않기 위해 철저한 행동 규범으로만 삼았던 거죠. 그것을 통해서 헤아리며 하나님을 만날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기계적 종교 활동만 했던 거죠. 율법을 가지고 살았지만 그 율법 가운데, 말씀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앞에 있었지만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고요. 결론적으로요, 우리가 말씀을 읽지 않으면, 성경을 손에 들지 않으면 신앙 연수를 얼마나 가졌는지와 상관없이, 그리고 교회 안에서 직분의 이름이 무엇인지 상관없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절대 자랄 수 없습니다. 그리고요, 말씀을 제대로 보지 않으면, 즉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 인격이신 하나님을 누리지 못하면 절대로 거듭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오해하면요, 우리의 신앙은 그저 종교가 되고 그 종교 가운데 우리가 하는 노력, 수고는 무미건조한 종교 생활을 더욱 가속화시킬 뿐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요즘 신앙생활이 재밌으신가요? 즐거우신가요? 기쁨이 있으신가요? 신앙생활 할 만하다, 교회 다닐 만하다, 살맛 난다 이러십니까? 혹시 이것에 대해서 내 머릿속에 물음표가 이렇게 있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제가 질문해 볼게요. 성경 보고 계십니까? 말씀 보고 계신가요? 아니, 제대로 보고 계십니까? 그 말씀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마음 혹시 깨닫고 느끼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 누리고 계십니까? 그러지 않았다면 우리가 다시 말씀 앞에 서고 그 말씀 앞에서 인격이신 하나님을 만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의 바다, 그 사랑의 품에 흠뻑 빠져 그 은혜의 바다를 유영하고 항해하는 복, 그 은혜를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산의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길. 그리고 우리의 봄날, 이제 3월 되면 봄날이잖아요. 말씀과 시작하는 그 봄날, 그 따뜻한 봄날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